말씀은 다니엘서 이 장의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이 장 그 중에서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다니엘서 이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부갓네살은 왕 위에 오른 지 이 년이 되는 해에 꿈을 꾸고서 마음이 답답하여 잠을 이루지 못하였다. 그래서 왕은 꾼 꿈을 알아내려고 마술사와 주술가와 점쟁이와 점성가들을 불러들이라고 명령하니 그들이 와서 왕 앞에 섰다. 왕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내가 꿈을 하나 꾸었는데 그 꿈을 알 수 없어서 마음이 답답하다. 점성가들이 아람말로 왕에게 아뢰었다. 임금님의 만수무강을 빕니다. 그 꿈을 종들에게 말씀하여 주시면 해몽하여 드리겠습니다. 그러자 왕이 점성가들에게 말하였다. 나의 명령은 확고하다. 너희가 그 꿈의 내용과 해몽을 나에게 말해주지 못하면 너희의 몸은 토막이 날 것이며 너희의 집은 쓰레기 더미가 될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그 꿈의 내용과 해몽을 말해주면 내가 너희에게 선물과 상과 큰 명예를 주겠다. 그러니 그 꿈과 그 해몽을 나에게 말하여라. 그들이 다시 아뢰었다. 임금님께서 그 꿈을 종들에게 말씀하여 주시면 해몽해 드리겠습니다. 왕이 호령하였다. 과연 내가 생각한 대로구나. 나의 명령이 확고한 것을 알고서 너희는 지금 시간을 벌려고 한다. 너희가 그 꿈을 나에게 말해주지 못하면 너희는 모두 같은 벌을 받게 될 것이다. 너희가 시간이 지나면 사태가 바뀌겠거니 하면서 내 앞에서 터무니없는 거짓말을 하기로 함께 모의한 줄을 내가 모를 듯 싶으냐? 이제 그 꿈을 나에게 말하여라. 그러면 너희가 나에게 해몽도 하여 알려줄 수 있을 것으로 알겠다. 아멘. 자, 어제는 다니엘이라고 하는 그 이름의 뜻을 살펴봤습니다. 어, 다니엘은 이름을 바꾸지 않았다. 벨드사살이라고 하는 바벨론식 이름을 지어주었지만 그러나 그 이름을 끝까지 사용하지 않습니다. 다니엘서 읽어보면 다니엘은 끝까지 다니엘이었던 거죠. 근데 그 이름의 뜻이 뭐냐? 다니엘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나의 심판자이다. 이것을 뒤집어서 해석하면 하나님은 나의 구원자이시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었겠죠. 벨드사살이라고 하는 이름은 벨은 나의 보호자이다. 그러니까 벨이 나의 구원자이다. 자, 벨이라고 하는 바벨론식의 그 이름을 거부하고 다니엘, 하나님은 나의 심판자이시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자이시다라고 하는 이 이름을 끝까지 지켰던 다니엘, 그리고 그 이름값을 하며 살았던 다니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은 나의 심판자이다라는 말은 나는 하나님만 두렵소, 나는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라는 이러한 이름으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세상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말을 좀 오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만 두렵습니다 이러면서 뭐 사람들의 체계나 질서 이런 거 다 무시하고 살아도 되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질서가 있습니다. 다니엘도 보세요. 다니엘도 자신에게 주어져 있는 모든 질서를 다 지키면서 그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사람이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장에서나 가정에서나 사람들과의 만남 속에서 상대방을 귀하게 여기고 교회의 질서를 중요하게 여기고 직장의 사람들을 존중하고 하는 이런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 모든 질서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 그것이 정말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그런 삶이 되는 거죠. 나는 하나님만 두려워합니다. 사람은 무섭지 않습니다. 이러면서 막 함부로 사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으로 세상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욕먹이는 그런 삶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다니엘을 보세요. 어떻게 다니엘이 모든 규칙과 규정, 질서를 잘 지키면서 그 안에서 멋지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는가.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일 장 끝에 보시면, 어제 말씀 끝에 보시면 다니엘이 뜻을 정하여 왕의 진미를 거부했다는 말이 나오죠. 왕의 진미는 바벨론의 신에게 드려졌던 제물입니다. 그러니까 온갖 산의 진미, 좋다는 것이 다 들어가 있을 것입니다. 티네이저였던 다니엘이 얼마나 식성이 좋았겠습니까? 자, 그러나 다니엘은 식탐을 버리고 이걸 거부해버리죠. 그랬더니 환관장이 걱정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얼굴이라도 상하면 내가 왕에게 책망받을 것을 두려워했던 거죠. 그러나 다니엘이 말합니다. 우리를 시험해 보소서. 자, 그런데 과연 열흘 후에 보니까 네 소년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그리고 다니엘의 얼굴이 빛이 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정신이 맑아져서 모두가 학문에 능통하게 되었고 그 중에서도 다니엘은 환상과 꿈을 해석하는 능력까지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 금식이라는 것이 생겨났습니다. 요즘에 이제 다니엘 금식 많이 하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 교회에서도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십일 일 동안 다니엘처럼 금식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기나 뭐 육류나 뭐 이렇게 그 곡류, 어, 특별히 이렇게 뭐 흰 쌀밥, 커피 이런 거 이렇게 다 중단하고 채소 이런 것들 먹으면서 어, 그렇게 이제 금식을 하는 거죠. 다니엘처럼.
어, 그래서 어제 이제 화요일 날에는 밥을 먹어야 한다. 엊그제 화요일 날에는 밥을 먹어야 한다 이런 말씀을 전했는데 오늘은 금식을 해야 된다. 예, 다니엘 금식입니다. 근데 채소 위주의 식단이 이제 중요하다는 그런 말이 아니죠. 왕의 진미 우상 제물을 거부했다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다라는 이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자, 이야기가 재미있게 맞물려 돌아갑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었는데, 그러니까 금식 후에, 다니엘 금식 후에 이 정신이 맑아지고 학문이 능통하고 영적인 세계가 눈이 밝아져서 꿈과 해몽까지 자유자재로 하는 이런 사람이 이제 되었잖아요, 다니엘이. 자, 그리고 나서 아주 일이 재밌게 맞물려 돌아가는 겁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는, 근데 꿈이 아주 회개, 해괴한 겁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네로라고 하는 모든 점성술사, 마술사, 무당들을 다 불러서 어, 요구를 하는데, 보통은 꿈의 해몽을, 꿈을 들려주고 해몽을 물어보잖아요. 요셉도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 경우는 이게 왕이 무슨 생각이었는지 꿈도 알아맞혀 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황당하지 않습니까? 내가 어떤 꿈 꿨는지 알아맞혀 봐 이런 말이잖아요. 그리고 나서 그 해몽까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무도 모르는 게 당연하죠. 자기가 꾼 꿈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자, 그런데 어, 그리고 나서 이제 꿈을 알아맞히지 못하면, 그리고 해몽하지 못하면 다 죽이겠다, 이런 아주 이상한 명령을 내린 겁니다. 자, 다니엘이 왕을 찾아가서 며칠 말미를 달라고 청하고는 세 친구들과 함께 기도를 했습니다. 십구 절 보세요. 자, 이 장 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바로 그날 밤에 다니엘은 환상을 보고 그 비밀을 밝히 알게 되었다. 다니엘은 하늘의 하나님을 찬송하였다. 자, 기괴한 꿈을 알아맞추었던 요셉도 대단하지만 어떤 꿈을 꾸었는지까지 알아맞추고 해몽을 제시하는 다니엘의 영역은 정말 경이롭습니다. 이제 다니엘이 느부갓네살을 찾아가서 그의 꿈을 말해주죠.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다니엘서 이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신상의 머리는 순금이고 가슴과 팔은 은이고 배와 넓적다리는 놋쇠이고 그 무릎 아래는 쇠이고 발의 일부는 쇠이고 일부는 진흙이었다. 그 또 임금님이 보고 계시는 동안에 아무도 돌을 떠내지 않았는데 돌 하나가 난데없이 날아들어와서 쇠와 진흙으로 된 그 신상의 발을 쳐서 부서뜨렸습니다. 다니엘의 해몽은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꿈을 어떤 꿈을 꿨는지까지 다 이야기를 한 다음에 해몽을 하는데, 순금 머리는 바벨론 제국을 의미하고 은으로 된 가슴과 팔은 그 뒤에 이어지는 메세, 메대와 페르시아, 제국입니다. 놋은 그 뒤에 이어지는 헬라 제국, 대단히 강력한 헬라 제국, 알렉산더가 세웠던 헬라 제국이죠. 자, 진흙으로 섞여 있는 쇠로 된 다리는 로마 제국을 상징합니다. 여러 민족들이 섞여 살았던 그 로마 제국이죠. 강력했죠. 자, 그리고 뜨인 돌 하나가 날아와서 신상의 다리를 부수니까 다 부서져 버리는 거죠. 그것이 바로 마지막 때에 도래하게 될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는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죠? 이 꿈의 이야기와 꿈의 해몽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중요한 핵심 메시지가 뭐냐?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모든 이, 이 바벨론 제국, 메대와 페르시아, 헬라, 로마 제국, 그 다음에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하게 될 이 모든 꿈과 해몽에 대한 이 결론이 뭐냐면, 이 모든 강력한 제국들, 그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천하를 호령하는 제국의 원톱이라고 할지라도 느부갓네살 왕이 또 그 이후에 오는 모든 왕들이 다 그렇다고 할지라도 그래봐야 인간일 뿐이다. 그 모든 대단한 제국도 하나님의 때에 차례로 무너지게 될 것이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다니엘에게 보여준, 그리고 느부갓네살에게 보여주셨던 하나님의 꿈의 내용인 것입니다. 자, 이쯤 되고 보니 느부갓네살 왕이 그냥 있을 수가 없죠. 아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꾼 꿈을, 아이, 제가 만약에 아, 지난밤에 이런 꿈 꾸셨죠? 그러고서 <laughs> 해석까지 해준다 그러면 여러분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막 저라도 막 깜짝 놀랄 것 같아요. 그냥 주저앉을 것 같아요. 자, 느부갓네살이 주저앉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해몽 정도가 아니잖아요. 이 꿈은 자기밖에 모르는 건데 이걸 다니엘이 줄줄 꿰고 있는 거예요. 다니엘이 이걸 어떻게 알았어요? 하나님께 간구했을 때 하나님이 주셨잖아요. 무슨 말입니까? 어떻게 느부갓네살밖에 모르는 이 꿈을 다니엘이 알 수 있습니까? 이 꿈을 아는 분이 한 분 더 계셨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 말씀의 의미를 해석할 때 어, 느부갓네살의 꿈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느부갓네살은 받은 사람이고요. 그 꿈을 받은 사람이고, 하나 더 있어요. 이 꿈을 아는 사람이, 아는 분이, 그 꿈을 주신 분, 그 꿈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그 꿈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니 그 하나님에게서 해몽을 받은 다니엘이 줄줄 꿰는 게 이게 당연한 거죠. 하나님이 계신 겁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이 어떻게 해요? 사십육 절에 보니까 왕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십칠 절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사십칠 절 시작. 왕이 다니엘에게 말하였다. 그대들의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 가운데서 으뜸 가는 신이시요 모든 왕 가운데서 으뜸 가는 군주이시다. 그대가 이 비밀을 드러낼 수 있었으니 과연 그대의 하나님은 비밀을 드러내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설교 제목을 잡았습니다. 으뜸 군주. 하나님이 으뜸 군주이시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 성도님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만 그냥 기억하고 나가시면 되겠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꿈을 주시는 분이시고 꿈의 주인이시고 우리 하나님은 으뜸 군주이시다. 그러니까 오늘 이 느부갓네살 왕의 꿈속에 나타났던 제국들은요, 온 인류의 역사상 가장 강력한 제국들입니다. 바벨론, 메대와 페르시아. 페르시아 엄청났거든요. 알렉산더 제왕의 헬라 제국 어마어마했거든요. 동서양을 아우르는 로마 제국은 가장 오랫동안 유지되었던 강력한 제국입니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그 로마 제국입니다. 그 모든 엄청난 어마어마한 제국들을 하나님이 주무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진정한 으뜸 군주이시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은 우리가 우리가 섬기는 그 하나님이 모든 왕의 왕이신, 으뜸 군주이신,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대들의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 가운데 으뜸 가는 신이시요 모든 왕 가운데서 으뜸 가는 군주시라. 이 느부갓네살 왕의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 이 말씀 믿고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바래요. 우리의 하나님은 모든 신들 가운데 으뜸이요 모든 왕들 가운데 으뜸 가는 군주이심을 여러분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가짜 신들에 속지 마세요. 우리가 이걸 자꾸 속습니다. 가짜 신들에게 속는 거예요. 오늘날 신은 뭐죠? 오늘날 하나님과 경쟁하는 유일한 신, 돈이죠. 뭐 돈. 황금이 만능이잖아요. 돈이 신입니다. 돈이. 맘몬. 그런데 으뜸 군주는 하나님이시다. 그 모든 물질 세계 위에 계시는 하나님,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가짜 신들에 속지 마시고 세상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간밤에 꾸신 꿈을 아시고 여러분의 심장 박동의 움직임까지도 다 알고 계십니다.
머리카락 하나, 세포 하나까지, 움직임까지 다 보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염려 붙들어 매놓고 하루를 시작하는 겁니다. 혹시 걱정되는 일이 있으시다면 그분께 아뢰고 그분께 맡기시고 하루를 시작하는 거예요. 혹시 두려운 일이 있다면 하나님이 모든 왕의 왕이심을 알고 세상 두려워하지 말고 주님과 함께 담대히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이 저와 여러분 앞에 엎드리는 우리의 세상의 왕들, 세상의 어떤 강력한 것도 하나님의 백성들 앞에 꿇어 엎드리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영광스러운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 목요일은 어, 목자들을 위한 기도의 날이죠. 목자들, 여러분이 속해 있는 어, 목장의 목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목장 식구들을 위해서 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의 목장이 잘 되어져서 성도님들이 서로 따뜻한 사랑을 나누고 그 목장 안에 믿지 않는 사람들을 초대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이 어떠한가를 보여줄 수 있는, 그래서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 우리가 부끄럽지 아니하고 우리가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멋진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 목장 사역을 위해서, 목자들 또 목장 식구들을 위해서 우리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주신 말씀처럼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왕의 진미를 거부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꿈을 꾸었던 느부갓네살 왕이 있지만 그러나 꿈을 주신 그분께서 말씀해 주셔서 다니엘은 그의 꿈을 알 수 있었고 그 의미까지도 꿰뚫어 볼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느부갓네살 왕이 꾸었던 그 꿈의 핵심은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다. 그렇습니다, 주님. 이 땅을 이끌어 가시는 진정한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강력한 권세자도 아니고 대단한 물질을 가지고 있는 기업가도 아니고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의 주인은, 이 세상의 주관자는 하나님 한 분이심을 저희들이 알고 세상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마귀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만을 두려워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특별히 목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목장 식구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 위하여 저희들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에서 목장 사역을 통해서 믿지 않는 영혼들을 주님의 품으로 옮겨오는 참 이 귀한 사역을 저희들이 감당하게 하셔서 참 감사합니다. 이 귀한 일을 앞서서 이끌어 가시는 우리 목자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 목장 안에 목장 식구들을 소중하게 여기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만을 높여드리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장 안에서 믿음 생활 배워가게 하여 주시고 또 믿음을 실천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는 믿음 생활이 머릿속으로 관념적으로 우리의 입술 안에서만 멈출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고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믿음 생활이 이어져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실천하는 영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실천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이 저희들의 삶 속에 펼쳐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경쟁하는 세상의 가짜 신들에 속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한 분만을 으뜸 군주로 모시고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다니엘의 꿈 해몽을 통하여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이 땅의 으뜸 군주이심을 저희들이 분명하게 깨달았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 한 분만을 두려워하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두려워서 한 영혼 한 영혼을 소중하게 여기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목장 사역을 통해서 믿음이 머릿속에서만 이루어지는 관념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삶 속에서 생활 속에서 이루어져야 함을 저희들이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을 실천하게 하여 주시고 그 사랑을 나누는 저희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전할까를 고민하며 그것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목장 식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